신나는 모험을 시작해. 함께 함께라면 하나도 두렵지 않아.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사라진 단어를 찾아서 떠나는 모험. 숲속 친구들과 함께해. 함께 헤이 헤이! 친구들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내 곁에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내는 우린 평화의 수호자 영어특공대!
삼 화 카메라가 사라졌어. 따따라 따따따. 소풍이다 소풍. 오늘은 즐거운 소풍날. <laughs>
볼트, 정신 사나워.
아, 쌤이 뭐하고 있어? 얼른 짐 챙겨. 우리 소풍 가야지. 늦으면 우리 먼저 가버릴 거야.
그래, 난 소풍보다 집에 있는 게 더 좋다고.
쌤이 그러지 말고 어서 짐 챙겨. 같이 가자.
아, 알았어.
아, 새미, 네 사진기 챙겨가서 우리 사진 찍자.
좋아. 그럼 오랜만에 사진기를 챙겨가 볼까? 너, 사진기가 어디 갔지?
무슨 일이야? 쌤이 사진기가 안 보여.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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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구석에 둔 거 아니야. 잘 찾아봐.
볼트, 너 벌써 과자 먹으면 어떡해? 어, 나도 좀 줘.
아, 얘들아, 쌤이가 사진기를 찾고 있잖아. 같이 찾아보자.
도대체 어디 간 거지? 여기 분명 잘 놔뒀는데.
얼른 소풍 가야 하는데. 아이 참.
같이 빨리 찾아보자. 오랜만에 소풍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맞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우리 사진 찍어요.
좋지. 사진기를 어디다 두었더라? 어, 어? 아니, 분명 챙겼는데.
아빠 얼른요.
무슨 일 있어요?
아유, 이상하네. 사진기가 안 보여요. 분명히 챙겼는데.
응? 나도 아까 챙기는 거 봤는데.
흥, 그럼 우리 사진도 못 찍는 거예요?
아빠가 찾아볼 테니 걱정 마렴. 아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하, 사진기가 사라지다니.
이러다가 소풍 못 가겠어.
지금 소풍이 문제야?
그럼 얼마나 기다린 소풍인데 왜 사진기를 제자리에 안 둬서 못 찾는 거야?
난 분명히 제자리에 뒀다고.
얘들아, 싸우지 마.
어, 얘들아, 그만 싸우고 우리 도시락이라도 꺼내 먹는 게 어때?
맥스!
숲속에서 사진기가 모조리 사라졌다.
첸사령관님!
사진기가 모두 사라졌다고요? 그렇다. 영어 단어의 에너지가 줄어서 사진기가 사라졌어. 사진기가 모두 사라져서 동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그래서 새미의 사진기도 사라진 거구나.
사라진 사진기를 찾을 방법을 알려주겠다. 숲속에서 사진기와 연관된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어서 단어를 찾아야 해. 여기 매직 트랜스다. 어서 사라진 영어 단어를 찾아서 숲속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볼트, 나한테 할 말 없어.
에이, 난 또 네가 잃어버린 줄 알았지.
사과해.
걱정하지 마, 새미. 이 볼트님이 꼭 찾아줄게.
예, 볼트!
<laughs> 얘들아, 이제 그만 싸우고 얼른 영어 단어를 찾으러 가자. 맥스, 얼른 가자.
어, 아직 도시락을 다 못 먹었는데.
볼트한테 억울해서라도 내가 꼭 사진기를 찾고야 말겠어.
좋아, 누가 잘 찾아오는지 보자고.
내가 꼭 찾고야 말겠어. 사진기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꼬마, 안녕. 여기서 뭐해?
어, 어, 난 지금 사진기를 찾고 있어.
사진기? 너도 사진기가 사라졌구나.
어, 너도?
음, 지금 사진기가 있었다면 소풍 가서 신나게 사진을 찍었을 텐데. 넌 사진기로 뭘 찍었어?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사진기로 뭘 찍었니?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난 가족 사진을 찍었어.
I took a family picture.
나는 가족 사진을 찍었다.
I took a family picture.
어, 이번에 소풍 온 기념으로 가족 사진을 또 찍으려고 했는데 사진기가 없어졌지 뭐야.
그렇구나. 빨리 사진기를 찾아야 하는데 혹시 주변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어?
어, 저걸 말하는 거야?
어, 저기 영어 단어다.
Family picture.
그래, 여긴 사진기를 잃어버린 아빠 곰도 있으니까 이게 맞을지도 몰라. 고마, 내가 꼭 사진기를 찾아줄게.
아, 아, 아파.
아이, 뭐야?
어? 다람쥐구나. 미안해. 내가 지금 뭘 좀 찾느라.
나도 미안해. 사진기를 찾느라 못 봤어.
너도 사진기를 잃어버렸구나.
응, 사진기에 내 소중한 사진이 있거든.
아, 정말? 넌 무슨 사진을 찍었어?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사진기로 뭘 찍었니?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어, 난 부엉이 사진을 찍었어.
I took a picture of an owl.
나는 부엉이 사진을 찍었다.
I took a picture of an owl.
우와, 부엉이를?
응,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부엉이 아저씨가 이사를 가기 전에 사진을 찍었거든. 좋아하는 친구를 찍은 아주 소중한 사진기인데 잃어버리다니. 으...
많이 속상하겠다. 새미도 사진기를 잃어버려서 많이 속상했겠지? 내가 꼭 사진기를 찾아줄게.
정말?
응. 그런데 사진기를 찾기 위해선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혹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어, 저걸 말하는 거야?
어? 저건 영어 단어잖아.
Owl's picture.
사진기를 잃어버린 다람쥐가 있었으니까 분명 이 단어가 맞을 거야. 다람쥐야, 고마워. 네 덕분에 영어 단어를 찾았어. 조금만 기다려. 사진기를 찾아올게.
응, 꼭 부탁해.
후, 도시락도 못 먹고 소풍도 못 가고 정말. 후.
맥스, 무슨 일 있어?
어, 물고기구나. 안녕. 그게 사실 오늘 소풍을 가기로 했는데 새미의 사진기가 사라진 거야. 그래서 도시락도 못 먹고 너무 속상해, 정말.
그럼 사진기를 찾으면 소풍을 갈 수 있는 거야?
맞아. 얼른 사진기를 찾아야 해. 안 그러면 도시락이 다 상해버릴 수도 있다고.
사실 나도 얼마 전에 사진기를 잃어버렸어. 내 거는 아닌데 누군가가 카메라를 연못에 빠뜨렸지 뭐야. 그래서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내가 가지고 있기로 했는데 갑자기 사진기가 사라졌지 뭐야.
갑자기 사진기가 연못에 빠져서 놀랐겠다.
응, 맞아. 그래도 사진기로 재미있게 찍고 있었는데 어디로 사라진 건지 참.
넌 사진기로 무엇을 찍었어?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사진기로 뭘 찍었니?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그야 당연히 난 물고기 사진을 찍었지.
I took a picture of a fish.
나는 물고기 사진을 찍었다.
I took a picture of a fish.
물고기 사진 나도 보고 싶다. 혹시 사진기를 찾으면 보여줄래?
음, 당연하지. 보여줄게.
그럼 먼저 사진기를 얼른 찾아야 할 텐데. 어, 혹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저걸 말하는 거야?
맞아. 물고기도 사진기를 잃어버렸다고 했으니까 이 영어 단어가 사진기를 찾는 단어일지도 몰라.
Fish picture.
<laughs> 물고기야, 조금만 기다려. 다시 사진기를 찾아줄게.
아, 새미 걔는 왜 그렇게 화를 내는 거야? 오해할 수도 있지. 에이, 내가 사진기를 꼭 찾고야 말겠어. 어? 이건 새 울음소리인데. 어? 저기 새다. 새야, 너 왜 울고 있어? 사진기를 잃어버렸어. 뭐? 너도 사진기를 잃어버렸다고? 응, 너도야? 아, 아니, 내 건 아니고. 어, 넌 사진기로 무슨 사진을 찍었어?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사진기로 뭘 찍었니?
What did you take with the camera?
아, 난 꽃 사진을 찍었어.
I took pictures of flowers.
나는 꽃사진을 찍었다.
I took pictures of flowers.
꽃을 찍었다고? 왜? 왜긴 꽃이 아름답고 예뻐서 찍었지. 난 잘 모르겠던데. 치, 그건 네가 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 원래 사진기로는 좋아하는 걸 많이 찍게 된다고. 좋아하는 걸 많이 찍게 된다고? 당연하지. 뭐야, 새미. 새미는 우리를 제일 많이 찍는데 그럼 설마? <laughs> 아, 나 좋아하면 아 좋아한다고 말하지. 아이 참. 혼자 뭘 그렇게 우는 거야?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사진기가 진짜 소중하겠네. 당연하지. 내가 좋아하는 꽃 사진이 엄청 들어있는 사진기인데 아, 대체 어디에 있는 건지. 음, 그래서 새미가 그렇게 애타게 찾은 거구나. 어, 새야, 그럼 혹시 이 근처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어? 혹시 저걸 말하는 거야? 어? 저기 영어 단어다!
Flower picture.
그래, 새도 사진기를 잃어버렸다고 하니까 분명 이 단어일 거야. 새야, 내가 꼭 사진기를 찾아줄게. 정말 내 소중한 꽃 사진이 담긴 사진기를 꼭 찾아줘야 해.
어서 와, 볼트.
어? 너네 벌써 와 있었네. 응, 나도 방금 왔어.
모두 단어를 찾아왔나?
네!
매직 트랜스에 찾아온 단어를 넣어 확인해 보도록.
내가 먼저 넣어볼게.
Family picture.
가족 사진.
새미가 찾아온 것은 가족 사진이군.
아빠 곰이 찍은 사진인가 봐요. 숲에서 만났거든요. 아빠 곰도 사진기를 잃어버렸다 했는데.
새미, 너무 걱정하지 마. 이번에 내가 찾아온 단어를 넣어볼게.
Owl's picture.
부엉이 사진.
루시가 찾아온 것은 부엉이 사진이군.
아, 숲에서 만난 다람쥐가 찍은 사진인가 봐요. 부엉이를 찍은 사진을 가장 아낀다고 했거든요.
휴, 내 사진기에도 아끼는 사진이 많은데.
새미, 찾을 수 있을 거야. 아직 맥스와 볼트가 남았잖아.
자, 이번엔 내가 찾아온 단어를 넣어볼게.
Fish picture.
물고기 사진.
맥스가 찾아온 것은 물고기 사진이군.
어, 저건 물고기가 찍은 사진이에요. 숲에서 물고기를 만났는데 물고기도 사진기가 사라졌다고 했거든요.
어, 내 사진기.
아직 볼트가 남았어.
맞아, 새미. 이제 내 차례야. 자자, 기대하라고.
채.
Flower picture.
꽃사진.
어? 꽃사진이네.
볼트가 찾아온 것은 꽃 사진이군.
아, 아까 숲에서 새를 만났는데 새가 꽃을 좋아해서 꽃사진을 많이 찍었다고 했어요.
첸 사령관님, 그럼 저희 모두 사진기를 찾지 못한 건가요?
음, 그래도 모두 사진을 찾아왔군. 이 사진들을 모두 모아보자. 매직 트랜스, 이 사진들을 합쳐줘.
Camera.
사진기.
우와, 사진기다, 사진기!
미니특공대 모두의 힘으로 사진기를 찾았네.
와, 드디어 사진기를 찾았어.
다행이야.
헤헤, 역시 내가 찾았군. 새미, 분명 내가 카메라를 찾아준다고 했지?
채, 볼트, 너 혼자 찾은 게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찾은 거라고.
에이, 아직도 삐진 거냐, 새미?
삐지다니.
그래도 나 한 가지 비밀을 알았어.
뭔데?
아까 숲에서 새를 만났는데 새가 꽃을 좋아해서 꽃사진을 많이 찍었대.
그런데 뭐?
넌 카메라로 우리를 많이 찍잖아. 그러니까 넌 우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지.
아, 뭐, 뭐라는 거야?
맞아, 새미. 내가 아까 숲에서 만난 다람쥐한테도 들었는데 자기는 부엉이 아저씨를 찍은 사진이 가장 소중하다고 했어. 왜냐면 부엉이 아저씨를 가장 좋아한다고 했거든.
<laughs> 새미, 안 그런 척하면서 우리를 좋아했구나.
아, 아니거든. 얼른 카메라를 잃어버린 동물들에게 소식을 알려야지.
맞아, 나도 다람쥐에게 가봐야겠어.
나는 물고기.
헤헤, 그럼 나는 새에게 가야겠어.
잘 마무리해주게.
네, 최 사령관님.
네, 최 사령관님. 사진 찍는다. 다 같이 브이.
우리도 사진 찍자.
좋아.
<laughs>
<laughs>
Family picture.
가족 사진,
Family picture.
가족 사진.
Owl's picture.
부엉이 사진,
Owl's picture.
부엉이 사진.
Fish picture.
물고기 사진,
Fish picture.
물고기 사진.
Flower picture.
꽃사진,
Flower picture.
꽃사진.
Camera.
사진기,
Camera.
사진기.
다음 시간에도 영어특공대와 함께 즐거운 영어 공부 같이 해요. 바이바이.